자, 자, 지금 대한민국, 지금 이 장면은요, 대한민국 사법부가 무너지는 장면이고 대한민국 국회가 무너지는 장면입니다. 대한민국이 그동안 피땀 흘려서 만들어온 대한민국의 역사가 무너지는 순간입니다. 왜 대법원장을 불렀습니까? 서영교 의원님, 제 눈 똑바로 쳐다볼 용기 납니까? 최혁진 의원님, 열린공감티비 가서 방송하세요. 이렇게 방송하시려면 여기는 엄중한 국민을 바라보고 국정감사를 하는 장입니다. 자, 조용시키세요. 조용하라고. 조용시키세요. 이 장면은 모든 사법부에 대한 압박이 가짜뉴스에 기반한, 저는 추석 연휴 동안 서영교, 부영찬, 부승찬 뭐라도 하나 어떤 자리에서라도 뭐라도 하나 더 진전된 그 소위 제보라고 하는 것에 근거를 들어주지 않을까 정말로 기대했습니다. 우리 국회의원들이 이렇게까지 망가질 수 있나? 우리 국회의원들이 이렇게까지 막 나갈 수 있나? 그래도 동료 국회의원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단 한 가지라도 대법원장을 압박할 수 있는 뭔가 근거를. 조용하세요. 조용하라고. 조용하라고. 조용하라고 서영교. 이렇게 부끄러우니까 목소리가 자꾸 높아지시는 것 같은데 이렇게까지 아무런 근거도 없는 한덕수가 조희대가 만났다라는 그 한 가지 거짓 뉴스를 가지고 지금 대한민국 사법부를 이렇게 망가뜨리면서 부끄럽지 않습니까? 추미애 위원장은 김병로 대법원장 얘기를 왜 합니까? 여기서. 그게 지금 가당키나 한 비교입니까? 저는 지금 이 자리가 김용민 간사 계속 거짓말하고 있는데 조희대 대법원장이 와서 발언을 해야 된다고요? 왜 해야 됩니까? 대법원장 국회법, 자 읽어드릴게요. 조용 가만 좀 있으세요. 국회법 백이십일 조 국무총리, 국무위원 또는 정부위원은 출석하여 답변하여야 한다. 자, 오 항 보겠습니다. 대법원장, 헌법재판소장, 중앙선관위원장, 감사원장 출석 요구할 수 있다. 출석해야 합니까? 국민학생도 아니 다 아는 이런 문장을 못 읽어요. 왜 자기들한테 필요한 문장만 발언해서 국민들 상대로 거짓말을 하냐고요. 지금 민주당은 가짜뉴스하고 이 회의 진행도 거짓말하고 추미애 위원장은 법을 전혀 지키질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저는 우리가 역사에 대단한 어떤 대단한 진실을 밝히더라도 우리가 정, 정당한 절차에 응하지 않는다면 이 진실은 아무런 가치가 없는 진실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검사하신 분들 잘 아시잖아요.
본인의 동의하지 않는 증거, 증거로 사용할 수 있습니까? 그렇게 평생을 살아오신 분들이 도대체 이런 국회를 난장판으로 만들고 국회를 도대체 이렇게 전부 거짓말과 위선으로 대법원장까지 불러서 대한민국 사법 질서를 붕괴시켜서, 그럼 여러분들이 붕괴시킨 그, 그 세상, 더 좋은 세상 올까요? 저는 절대로 안 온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우리 집을 다 불태워버린 데 대한 책임을 져야 할 것이고, 그 위에서, 그 위에서 집을 다시 지으려면 여러분들 우리가 팔십 년 동안 해온 대한민국 헌정 역사보다 두 배, 세 배나 더 걸리는 새로운 집을 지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이 자리가 왜 이 자리가 있습니까? 모든 여러분들의 목표는 처음부터 끝까지 이재명 범죄 흔적 지우기 아닙니까? 지 내용이 그렇잖아요. 전현희 의원님 전부 이재명 재판을 가지고 지금 얘기를 한 거잖아요. 여러분들 지금까지 법사위에서 한 게 뭡니까? 전부 다 이재명 지우기, 재판 중단시키기, 대법원장 압박해서, 대법원장 압박해서 앞으로 있을 재판에 대해서 막으려고 하는 것 아닙니까? 저는 대법원장님이 왜 파기환송을 해가지고 이런 논란을 만들었을까? 파기자판에서 이재명 대통령 출마 못하게 했었어야죠. 그게 우리 역사의 양심에 맞는 일 아닙니까? 이런 정도의 죄를 짓고 있는 사람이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될 수가 있습니까? 제 본심입니다. 맞습니다. 제 본심입니다. 범죄자가, 범죄자가 나라를 다스리는 이런 정말 어마어마한 이런 상황에 대해서 여러분들 어떻게 책임지시려고 그럽니까? 그것도 부끄러운 줄 모르고, 그것도 부끄러운 줄 모르고 대법원장을 이런 식으로 감금을 해서 진술을 압박을 해요. 대법원장 감금해서 진술을 압박을 해요. 근데 왜 안 보내줍니까? 참고인이 왜 못, 못 나가게 합니까? 그리고 여러분 아까 증인이라고 얘기하셨죠. 증인 아니라고 위원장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대법원장은 인사말 하러 온 겁니다. 인사말 하러 온 대법원장을 갑자기 참고인으로 만들더니 가지도 못하게 하고 말 들으라는 거 아니잖아요. 이런, 지, 이런 진행을 하는데 저희가 이걸 어떻게 대한민국의 국회가 이런 불법 진행에 대해서 아무 말도 안 하고 지나갑니까? 이 자리가 무슨 추미애 의원님 가족회의하는 자리예요? 추미애 의원님 가족회의하는 자리입니까? 민주당 의원총회입니까? 여러분들이 관행도 있고 법도 있고 우리는 지켜야 할 소중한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그 가치를 지켜주셔야죠. 그리고 법원 행정처장까지 나서서 제발 이석하게 해달라고 지금 국회를 향해서 애원을 하지 않습니까? 대한민국 국회가 사법부의 애원을 받으면서도 이렇게 대법원장을 감금하고 자리에 앉혀서 이런 모욕을 주는 대한민국 국회, 이런 국회를 추미애 위원장이 지금 만들고 계시는 겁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어떤 진실이 드러나지도 않겠지만 설사 그 진실이라는 것이 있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국회를 운영하는 것은 우리는 국민에 대한 도리가 아니에요. 부끄럽잖아요, 여러분들. 이게 왜 이런 상황이 생겼습니까? 한덕수 조희대가 만났다면서요. 어디서 만났습니까? 뭐 드셨어요? 어떻게, 아니, 아니 그거에 대한 최소한의, 최소한의 근거를 가지고 안 만났다고 얘기했잖아요.
천대원 법원행정처장 하늘이 두 쪽 나도 그런 일이 없대잖아요. 아니 왜 저분들한테 의혹 제기한 사람들이 말씀을 해야죠. 아니 아무 일이나 막 던져요? 막 던져요? 김영민 의원 사적으로 무슨 일 있어 제가 막 던져요 이 자리에서? 그러고 입증을 제가 해야 돼요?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아니 절차가 잘못됐다고요. 왜 대답할 의무가 없는 사람을 붙잡아놓고 강령을 하냐고요.
네, 다음 질의는 정리해 주세요. 정리해 주세요. 네. 다음 질의 순서는 박균택 의원님 질의 시간입니다.